네, 안녕하세요. 효리게임 채널입니다. 오늘은 그걸 해볼 건데, 자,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천사, 사과, 연두색 포도, 보라색 포도, 고래, 공룡, 별, 이빨괴물, 핑크돼지, 파란 나초, 초록돼지가 있는데, 인사랑 파크모, 마인애플, 카운터, 유성, 유성 매직, 유성, 짬뜰, 공룡, 각별, 에이미, 데이지, 저, 효리, 그리고 하늘뜨, 냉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걸 왜 한 것이냐? 그냥 한 거예요. 잠시만, 이거 왜 두 개 있죠? 어쩔 수 없, 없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요. 같은 색깔, 같은 느낌, 같은 색깔인데. 아! 근데 제가 왜 파크모님을 천사라고 얘기하냐면, 캐릭터 원래 천사 아니었어요? 원래는 날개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천사, 천사. 이건 누가 봐도 사과죠? 마인애플은 그 캐릭터인데 그, 그 뭐냐 뭔지 모르겠지만 정체불명의 잎이 있죠? 그리고 연두색 포도, 스카인가 무슨 그게 있는데, 그거 그 씨앗 없는 그거 포도 있잖아요. 그 씨앗 있는 보라색 포도. 잡들 원래부터 고래야 캐릭터가. 얘는 별이죠. 얘는 공룡이고, 얘는 원래부터 이빨괴물이에요. 초록돼지가 무슨 그 하늘뜸이 그, 그 오빠가 무슨 이빨괴물을 놀려가지고 이빨괴물 핑크돼지 인정하시죠? 얘는 전, 제 캐릭터는 이거 파란 나초입니다. 초록돼지의 흔한, 흔한 남매 나죠? 흔한 남매 팬이에요. <laughs> 이거 뭔, 이거 왜 올려놓는지 아세요? 이거 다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초록초록. <laughs> 아, 여기에서 좀 끝나기 아쉬운데? 좀 아쉬우니까, 응? 내 거였죠?
뭐야? 위로 올라가죠? 그거를. 근데 이게 있어서 그런가? 다이아몬드가 쉽게 잘 보이네. 자, 파란 나초다! 파란 나초다! <laughs> 파란 나초다. 파란 나초가 왜 여기서 떼일까? 여기에 잘 어울리는 관계 있는데. 이거, 이거 한 게 잘 어울리네. 잘 어울리네. 색깔도 잘 맞고. 음, 어, 저기다. 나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여러분들, 저 있잖아요. 만들 게 하나 있어요. 만들 게 하나 있어요. 궁금할 텐데. 아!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아까 나 이거 뭐냐? 이거 나 클릭 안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어. 이건 클릭한 거. 이거 내가 언제 만들었지? 아, 설마 작은 언니 이거 하다 이거 만들었어, 심심해서? 어쩐지 조금 오래 걸린다 했어. 그래 좀 잘 어울리네 그래. 아, 빠르다가 빠르 빠르다. 아, 느려졌다. 음. 스킨은 핑크색이지만 제, 제 캐릭터는 파란 나초라고요. 어, 금이다, 금. 아, 철이다. Redstone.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Redstone 잠깐 캐봐봐. 다이아몬드 있는데. 다이아몬드 없잖아. 아, 가짜 세상이란가. 그런가? 가짜 세상이라서 그런가 봐요. 음, 카페가 제 집 옆에 카페가 있거든요. 그걸 따, 따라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색인가? 이 색인가? 잠시만요. 보고 올게요.
어, 뭔가 이 살, 이 색 느낌이 좀 나요. 이게, 이 느낌이 좀 나네. 나는데, 어, 구름 좀 더. 저는 조금 이거 뭐였어? 딱지 같은 뭐 노란색 그게 있어가지고 이거 말고 이게 흰색 같은 깔끔한 걸로 왔습니다. 어, 깔끔한 걸 가장 좋아하거든요. 카페는 조금 작아, 작은 카페여가지고 요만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나? 아니야. 작은 만큼 해야 돼. 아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 좀 기니까 요만큼 좀 늘, 늘립시다. 요만큼 하고. 아, 광고! 괜찮아요. 어차피, 어차피 내 광고 아니니까. 어차피 내 광고 아니야. 자기 제작자님 광고, 내 광고 아니야. 어차피 내가 만든 것도 아니야. 제작자가 한 거지. <laughs> 제작자 놀라겠지만. 근데 어떡하지? 이거 걸리면은 한 일 분 걸릴 것 같은데 일 분 영상일 수도 있죠. 여러분들 이거 하다가 끊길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영상 찍을 때마다 끊겨가지고 영상을 다시 못 찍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직은 어, 괜찮다는 뜻이죠. 마지막! 조금, 조금 넓네? 그래도. 어, 영암 때문에 좀. 근데 광지를 캐고 싶긴 하네. 음, 그럼 여기, 그럼 여기 둘러싸면 밖에 없어? 잠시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지?
어, 없네. 아니, 난 이거 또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여러분, 제가 지금 라면 먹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엄마가 라면, 라면을 끓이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안 먹고 이따가, 이따가 먹을 거예요. 아마도 이따가. 저 있잖아요. 생방송을 찍고 싶은데 어떻게 찍을까 고민이에요. 어떻게 찍는지 고민이에요. 어떻게 찍지? 고민. 인싸가족에 물어보면 되겠다. 인싸가지. 인싸가지 없는 인싸가족. 싸가지 없는 인싸가족에 물어보면 되겠다. 어떻게 해서 좋을까? 이렇게 해서 적을까? 그 이렇게? 저 생방, 저 유튜브 초보인데 생방송 키, 키는 법 좀 알려주세요. 와! 응? 나 그냥 막 발랐는데 이게 된다고? 아니, 어, 뭐, 와, 예쁘네, 그래도. 옷이 좀 예뻐요. 예. 얼굴 말고. 얼굴은 나중에 못생긴 얼굴 나오겠지. 뭐. 짠. 어, 끊길 수도 있어. 제가 영상을 좀 안 찍는 편이거든요. 예. 라? 역시. 칼국수가 맛있다고? 진짠가? 멸치 칼국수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아직 여덟 살인가? 아홉 살인가? 여덟 살? 아홉 살? 모르겠지만, 아무튼. 딱! 이러면 들어가. 어, 뭔가 그럴싸해. 네. 두 칸만 해주면 되겠다. 네, 세 칸이네, 세 칸. 보고 읽게요, 선생님. 아, 세 칸 맞네, 세 칸. 뻥이고요. 네 칸이에요. 네 칸 맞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오케이. 네 칸이고.
어, 근데 오호. 에, 너무해. 어, 뭐야. 아, 매끈! 조금? 매끈, 뭔가? 먼지가 묻어있나? 뭐야, 자세히 보면 뭔가가 묻어있어. <coughs> 뭔가가 묻어있네. 뭐야, 다른 걸 묻었는데 무슨 이게 돼. 봐봐요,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부시죠. 야! 야! 음. 오빠야라는, 오빠야라는 노래인데 좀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 모르겠어. 어! 올 좋은데? 보이스 좋은데? 보이스 너무 좋아. 아, 난 좋아하고 나도 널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아, 나는 널 좋아하고 나도 널 좋아하고. 모르겠다. 너무 빨, 빨리 해가지고 너무 빨라가지고 못하겠다. 이쪽 조금 하면 된다. 야! 날라가기! 슉! 거의 끝나가. 효리야. 효리야. 거, 거의 좀 끝나가. 잠시만. 아, 잘 그리네. 여러분 잠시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어, 뭔가 좀 잘 맞네. 오호. 여기 보, 밑에, 위에 있잖아요. 이 카페 집에 있는데 만들기 귀찮아서 안 만들래. 이렇게 해서 막아준 뒤 발광석하고 흰색 점, 흰색 점토가 아니고 살구색 아니에요? 살구색? 흰색이 아니라 살구색인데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살구색 아니야? 흰색은 이거지, 이거지. 눈 같은 거. 이게 흰색인데 이게 흰색 아니야? 흰색 염색되면 눈이 흰색이지. 이건 살구색이고. 예, 사실은 살구색처럼 보여가지고 <laughs> 제가 살구색, 어, 뭐야? 아, 뚫렸네. 아, 옆으로 뚫렸구나. 아니, 나는 이거 옆으로 쏟아질까봐 걱정. 괜히 이런 서버를 만들어가지고. 어, 좀, 어, 그라데이션. 어, 완전 예쁘네. 그라데이션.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긴 하네. 그라데이션으로 예쁘네. 그라데이션을 안 해도 예쁠 것 같은데? 모자리나 투피스? 싫어. 어, 나는 쇼파가 제일 마음에 드네. 쇼파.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너무? 좀 올려, 올려. 그래도 발광석이 힘이 돼주네. 음, 퀄리티 마크랑 좀 다른 점이 있긴 하네요. 좀 아늑한 느낌이랄까? 좀 아늑한 느낌이네요.
เรียบร้อย
레브라이라. 여러분, 저 태국말 했어요. 아미랑.
แม่เปิดประตูตรงนั้น
응? 아, 어, 그거 깜짝, 응, 깜짝 놀랐네. 여러분, 카페는 위에 이런 게 없지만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비슷한 걸로, 완전히 똑같은 거 말고 똑같은 거 말고 비슷한 걸로 했습니다.
อร่อย อร่อย มาก
굿, 굿.
โอ้ยได้ไปซื้อสักการะอีกเลยสักการะ
여러분, 내 젓가락, 아, 뜨거!
ก็
아, 좀 뜨겁네.
โอ้ยเหลือครึ่งเดียว
여러분, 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뭔가 조금 아쉽다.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런 거?
เปิดพัดลมเป่าสิ
이런 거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자국이 좀 보여서 좀 안 되네. 자국 보여요? 안 보이나?
โอ้ ขนม ก็ไม่ กินนะขนมเนี่ยซื้อมาเป็นขวดเป็นซอง
나만 보이나? 엄마가 먹지 말라며.
เอ อขนมเยอะจัง
그렇게 해가지고 또 그라데이션을 넣을게요. 저는 그라데이션을 넣으면 좀 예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죠? 여러분 아니에요. <laughs> 말을 까먹어버려가지고. 어, 여러분들
ชีวิตร้อน
말모 말을 뭐, 뭐하지? 어, 그 뭐냐 그 아, 뭔지 모르겠다. <laughs>
ขนมใครอะเยอะจัง
오, 여기 뭔가 기린처럼 뭐 이거 이거 기린.
เล่นอยู่นั่นนะ
아,
เรา
여러분 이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เรา
오, 맛있겠다. 광고 나와도 상관없어. <laughs> 광고 계속 나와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우와, 오, 오, 여러분들 미끄러워요. 아, 아 미끄러워. 음. 오, 그라데이션 좀 좋네. 음흠. 여러분
อืมอร่อย
이런 게 있거든요. 누가 그 있잖아요. 마트랑 똑같은 게 이거거든요. 카페에 이게 있어가지고. 어, 왜 눈을 설치했어? 너무 흰색이라서 그런가? 아, 근데 말도 안 되는 건 이거 이거 흰색이 아니라 살구색으로 바꾸지.
อื มอร่อย
아, 진짜 아쉽다. 제작자. 저 제작자 아닙니다. 음, 이렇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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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이렇게 해가지고 좀 디테일, 디테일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마크, 마트인데? 이거 마트 아니에요, 마트? 이거 완전 마트인데? 망했는데? 여러분 망한 거 아니죠? 나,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아, 네. 내 카페. 어차피 내 카페는 아니지만. 어? 내 카페 아니야! 당신 카페라고. 근데, 어? 응?
มีน้ำหวานอะไรบ้างวะ
응?
น้ำผึ้งมีน้ำผึ้ง
내가? 아니, 이렇게. 얘가 좀 높여야 돼요. 여기가 좀 높여야 돼가지고. 자, 이렇게. 가짜 마크라 가지고, 현실 마크가 아니고, 가짜 마크라 가지고, 현실, 현실하면 엄마한테 또 등짝을 맞죠. 네, 등짝. 알죠? 엄마의 등짝 스매싱!
ไม่กินน้ำขิงไหม
아, 아. 이제 먹어볼까? 라면. 아니, 이거 안 집혀져요, 여러분. 아! 아니, 안 집혀져요. 이렇게 안 집혀져. 아니, 왜 안 집혀지냐고. 왜 나만 안 집혀지는데. 응? 왜 나만 안 집혀지는데? 아! 젓가락을 어, 어디 이따구로 만들래? 이따구로는 누가 만들래? 어? 사장님이 이따구로 만들래? 아, 안 집혀져. 왜 나만? 나만 왜 안 집혀져? 근데 한 살, 근데 한 살 아이는 당연히 못 집겠지? 제가 아내를 어, 잘 모르거든요, 사실은. 사실은 아내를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아이, 아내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 잠시만, 잠시만. 그러면 안녕을 여기에다가 하면 돼. 파란, 파란 나초 어딨어? 파란 나초. 음, 그럼 안녕.